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강남점의 홍창현 주임입니다. 겨울 시즌 스노우보드 용품들 준비할 시기가 척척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슬슬 신상 제품들도 입고 예정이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전체 상품들이 신상이 입고된 건 아닌데 지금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즌 모든 스노우보드 용품들이 브랜드, 어디 매장 이런 것들 상관하지 않고 금액대가 오른다는 소식이 점점 들려오고 있죠. 소비자 금액대가 올라가기 전에 2월 상품들 위주로 할인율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드코리아가 다양한 행사 제품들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노우보드는 산을 내려오는 경사면을 미끄러져 내려오는 스포츠예요. 부츠, 데크, 바인딩 여러 가지 조합에 따라서 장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운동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신발 사이즈, 발볼의 넓이, 깊이감, 이 flex라고 하는 딱딱하고 부드러운 정도에 따라서 초보자용, 입문자용 이렇게 세세한 파츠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내 발이 편안한 신발, 내가 원하는 라이딩 성향에 맞는 데크, 그리고 부츠와 데크를 이어주는 연결 파츠, 이제 핸들 역할을 해주는 바인딩까지 여러 제품들이 매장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매장에 놀러 오셔서 같이 상담을 받아보시면서 제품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데크는 스노우보드의 본체 역할을 해주겠죠. 이 친구가 있어야 내가 경사면을 내려오는 이 활주 스포츠 운동을 즐길 수가 있어요. 일반적인 신발에는 이 바인딩의 크기가 호환되지 않기 때문에 데크에 바인딩을 올려서 탑재를 할 때 전용 부츠가 필요합니다. 어떤 제품 브랜드가 들어와도 다 호환이 맞을 수 있도록 다 준비는 하고 있지만 발 넓이 사이즈 그리고 형태에 맞춰서 이 부츠의 크기, 신발 사이즈보다 내가 5mm, 10mm를 크게 신을지 정 사이즈를 가져갈지 이 높이에 따라서도 딱딱한 부츠와 부드러운 부츠의 성향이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직접 피팅이 필요한 피부에 닿는 1번이 부츠가 될 거예요. 이 부츠를 바인딩에 연결 체결을 해서 데크와 신발을 연결해주기 위한 바인딩을 조립까지 하게 되면 하나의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트가 완성된 보드를 즐기기 시작할 때 이 데크가 말랑말랑한지 짱짱한지에 따라서도 트릭, 라이딩, 올라운드 성향의 제품들이 모두 나눠지게 돼요. 이 데크를 손으로 눌러보면서 딱딱함을 찾아서 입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손으로만 눌러서는 이 감각을 제대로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바닥에 닿는 이 모든 면적에 커브가 들어가 있는지 평평하게 되어 있는지 이런 캠버의 구조까지도 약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간단한 영상에서 소개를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 없어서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은 아치 형태로 되어 있는 약간 밥그릇 엎어놓은 듯한 볼록한 모양의 정캠버 스타일이나 평평한 flat camber 스타일의 제품이 조금 더 다루기가 편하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편이고요. 상급자분들이 딱딱한 데크, 말랑한 데크 상관없이 몸무게 가압, 감압 중심을 잘 잡아서 말랑한 제품도 하드하게 눌러 탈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큰 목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트릭, 연습 돌려타는 재미는 말랑한 성향의 데크가 유리할 수 있고, 아직 내가 데크를 잘 컨트롤하지 못할 때는 너무 하드한 제품이 오히려 엣지가 박히질 않거나 빠지질 않아서 불리할 수가 있어요. 비싸다고 모두 좋은 데크는 아니기 때문에 내 스타일, 성향, 내 등급에 맞는 제품들을 매장에서 하나씩 둘러보면서 상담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장에 놀러 오셔서 같이 스노우보드 상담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양한 물량들로 최대 물량, 최대 세일을 진행하고 있는 보드코리아 매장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스노우보드 즐길 수 있도록 미리미리 시즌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매장 놀러 오셔서 저희가 직접 부츠도 한번 피팅 신어보고 데크의 성향도 한번 설명을 받아보면서 내가 직접 한번 살짝 눌러보거나 바인딩을 끼워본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방식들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직접 체험을 해보는 게 영상이나 글 이런 정보를 찾아서 듣는 것보다 내 경험으로 승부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 이제 다 알고 계시죠? 매장에 놀러 오시면 저희가 같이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 편안하게 방문하셔서 같이 보드 시즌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장에서 뵙겠습니다.